지난 천구백사십 년 개통돼 팔십 년 넘게 원주의 관문 역할을 했던 옛 원주역. 사 년 전 무실동 새 역사로 이전하고 학성동 옛 역사는 폐허로 남았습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건립된 등록문화재 백삼십팔 호 증기기관차 급수탑과 함께 덩그러니 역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. 이런 옛 원주역이 반짝 관심을 끌었던 건 이 년 전, 강릉 지역 유명 커피 공장에서 역사를 관리하는 코레일 측에 원주점 입점 의사를 나타냈다는 소식에 때맞춰 원주시도 역 광장 조성에 뛰어들었지만 사실상 커피 공장 입점 계획은 중단된 상태입니다. 코레일이 석면 철거에 드는 리모델링 비용을 추가 산정하면서 자체 예산 심의를 거쳐야 하는 등 옛 역사 새 단장이 늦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구 원주역 리모델링이 지연되면서 주변 역 광장 공원 조성도 늦어지고 있습니다. 원주시는 일단 올해 옛 역사 주변 사천사백 제곱미터에 나무와 잔디를 심고 코레일과는 별개로 센트럴파크라는 이름의 공원 조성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
원주 역사는 지금 코레일에서 어, 리모델링해서 수익사업을 할 계획이고, 요거에 발맞춰서 저희가 그 앞부분 광장에 환경 개선하는 경관 조명 같은 걸 설치해서.
역사는 코레일 소유지만 주변 부지와 창고는 철도공단이 갖고 있는 복잡한 구조도 걸림돌입니다. 철도공단은 올 초 간현, 판대, 폐철로 구간 사업 개발자를 선정한 뒤 옛 원주역 일대는 코레일이, 간현 일대는 철도공단이 전담 개발하는 방안을 협의할 계획입니다.
간현 판대 사업을 해서 이제 사업자가 좀 나타나고 그러면은 코레일하고 원주역 쪽 부지하고 교환을 좀 하려고요.
원주시가 우산동에서 반곡역까지 십일 점 삼 킬로미터 구간 폐철로 자리에 추진하는 바람길 숲도, 광장 공원 조성도 모두 옛 원주역 문제가 해결돼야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.
예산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원주역 광장 같은 경우에는 조속히 이제 양 기관들의 협의를 좀 거쳐서 시민들이 이제 향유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.
옛 원주 역사가 흉물로 방치되고 주변 개발도 지지부진하면서 공공청사가 잇따라 떠난 구도심 공동화 대응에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MBC뉴스 황구선입니다.